안녕하세요. 박연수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는 스텝퍼를 이용해서 하체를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동작, 네, 이렇게 오른발을 발판에 얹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손을 잡아주세요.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네, 여기 왼발을 넓게 가주세요. 이게 힘드신 분들은 살짝만 가서 앉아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발판에 있는 발을 눌러서 일어나면서 이렇게 엉덩이를 단단하게 힘을 주세요. 다시 갔다가 엉덩이가 늘어났죠? 늘어났던 엉덩이 힘을 주어서 일어나 주세요. 그러면 딱딱하게 유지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릎은 다 피시면 안 돼요. 살짝 구부려져 있고 이렇게 열 개를 반복을 해볼게요. 네, 하나, up, 둘, up, 셋, up. 그 다음에 반대쪽 똑같이 왼발을 얹고 네, 왼손 잡아주세요. 그대로 네, 하나, up. 그렇죠? 엉덩이가 늘어나고 그대로 발을 밀어서 up. 셋, up. 이렇게 열 개씩 한 다음에 스텝퍼에 올라가 주세요. 다시. 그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 힘으로 꾹꾹꾹 네, 이렇게 일 분간 반복을 해주세요. 이렇게 일 분간 반복을 해주시면 지금 저처럼 숨이 헐떡거려요. 네, 이렇게 첫 번째 동작을 하시고 연속해서 두 번째 동작을 바로 하셔야 돼요. 네, 오른발을 왼쪽으로. 네, side leg raise 동작을 해볼게요. 여기 중둔근 운동이고, 네, 양쪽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 네, 수평인 상태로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네, 손으로 여기 엉덩이 위쪽 중둔근이 여기 볼록하게 네, 올라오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요거, 요렇게 세 개, 셋, 넷, 골반이 올라가지 않도록, 네, 다섯, 올라갈 때 일곱, 여덟, 아홉, 다리를 많이 올리면 골반이 올라가요. 아홉, 네, 사십오 도 정도 올려주시면 돼요. 열, 열 개 다 했죠? 이제 반대쪽 왼발을 발판에 올리고 네, 똑같이 네, 손을 안전쪽으로 잡아주세요. 네, 골반 양쪽 똑같이 수평, 그 상태에서 다리만 올려주세요. 다리 올릴 때 골반 올라가지 않도록 둘, 이렇게 열 개씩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스텝퍼에 올라가서 이렇게 음, 다시 일 분간 밟아주세요. 네, 엉덩이로 밟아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세 번째 동작 바로 이어서 쉬지 않고 해주셔야 돼요. 네, 이번에는 스텝퍼 위에서 스쿼트 동작을 할 거예요. 네, 발을 십일자 이렇게 해주시고 뒤꿈치를 살짝 이렇게 모아주는 힘을 주세요. 그러면 엉덩이가 살짝 조여지게 되죠. 그 상태에서 바르게 네, 복부에 힘을 주시고 손잡이 잡고 네, 살짝 뒤에 의자가 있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세요. 살짝만. 그리고 네, 엉덩이에 힘을 주어서 발을 밀어서 일어나세요. 반듯하게. 다시 앉았다가 네, 허리가 과하게 꺾어지지 않도록, 말리지 않도록 네, 곧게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 주세요. 이렇게 열 개. 하나, 둘, 엉덩이 힘으로 셋, 네, 이렇게 열 개를 하고 다시 일 분 스텝퍼를 이렇게 힙으로 밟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세 개 동작을 두 세트 또는 세 세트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해주다 보면은 땀이 쭉 나면서 네, 엉덩이도 아프고 네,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지금 보신 영상은 네, 유튜브, 네이버티비, 그리고 카카오티비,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어요. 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